구독자 수가 많아질수록 후원금이 더 들어옵니다.
댓글로 아이디어 신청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광고도 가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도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또다시 찾아온 주선화의 북한뉴스 시간입니다. 오늘 시청자분들한테 들려줄 기사는요. 최근 북한에서 외국어 열풍이 많이 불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북한은 옛날에 1940년 후반부터 구소련, 러시아와 친선 관계가 좋았기 때문에 북한 전역에 로라는 과목을 많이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1990년도 이후 소련이라는 사회주의가 무너지면서 북한은 점차 로 과목을 줄이고 영어 과목을 그에 좀 상반되게 늘렸는데요. 그렇지만 북한에서는 외국어를 그냥 하나의 작은 과목으로 취급을 했을 뿐 기본 과목으로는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북한에서는 혁명 역사, 김부자에 대한 혁명 역사 과목이 학생들한테 배워주는 교과서의 절반을 이룰 정도로 다수를 차지했는데요. 최근에 들어와서 북한 주민들과 간부들 속에는 개별적인 교사를 통해서 영어와 중국어를 배우려는 그 열풍이 지금 평양뿐 아니라 지방까지도 많이 확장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북한이라는 나라가 외부와의 그런 왕래나 외국으로 나갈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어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왜 북한 주민들은 외국어를 배우려고 할까요? 우리는 그에 대한 해답을 북한 정권이 북한 주민들로부터 점점 인식에서 사라져가고 북한 정권이 이게 굳건해질 수 있겠냐 이런 믿음을 주민들이 점점 잃어간다는 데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문사와 전화 통화를 한 북한 주민은 저희에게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지금 김정은 정권이 도래를 하면서 유엔을 비롯한 남조선에도 우리를 도와주지 않고 있는데 이 나라가 가면 몇 년을 가겠냐. 10년 아니면 꼭 망한다. 그때면 북한도 외부 세계와의 소통이 되고 자유왕래도 할 수 있는데 그때 가서 외국어를 배우면 늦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식들은 지금부터 북한 정권이 망한다는 가상하에 지금부터 영어나 중국어를 배워두면 이제 북한 정권이 갑자기 붕괴해도 돼도 외국에 나가서 활동을 해서 남보다 더 잘 살 수 있고 자기의 희망을 먼저 꽃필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된다.
북한 주민들이 우리가 보기에는 정권에서 70일 전투요, 200일 전투요 나오라면 무조건 끌려나갑니다. 무조건 끌려나가지만 겉이만 끌려나가지 속으로는 자신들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겠는가는 진짜 속궁리를 하고 사는 사람들이 바로 북한 주민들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최근에는 북한에서 고등학교 외국어 교사나 대학 외국어 교사를 하다가 그만둔 분들이 한 달에 적어도 중국 돈 1,000원을 버는, 우리로 말하면 10,000달러, 11,000달러 정도를 벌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마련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야, 진짜 외국어 교사를 해서 정말 저 사람은 저 재간을 어디에 쓸까 했는데 소련이나 해외 근로자로 나가기보다는 더 수입이 좋다, 이런 소문이 난무하면서 북한의 교사들, 다시 말해서 외국어 교사들이 정말 인기가 많아지고 자기들이 버는 수입이 옛날에 몇 곱절로 올라갔다는 전언입니다. 그리고 다음 소식은요. 북한의 평균 키는 평양과 지방이 다르다, 이런 기사인데요. 최근 영국의 한 연구원에서 우리나라, 남한과 북한의 평균 키를 분석하는 그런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대한민국 여성들은 키가 160 3점 몇으로 나오고 북한 여성들은 159.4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159.4이면 정말 여성들 키로 작지 않은 키인데 우리가 TV에서 보는 여성들을 보게 되면 정말 작거든요. 이에 대해서 남한 정착 북한 여성들은 한결같이 이 분석 결과가 맞지 않다는 그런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화도에 거주하고 있는 탈북 여성은 이제 탈북한 지 6개월 정도밖에 안 되는데 저희 신문사하고 인터뷰에서 대한민국 이번에 영국에서 분석한 연구 결과는 절대로 맞지 않는다. 북한 여성의 키가 159가 넘는다는 것은 말도 되지 않는다. 북한 여성은 보통 키가 153에서 154다. 그 아래로 작은 여성들도 있다. 이런 증언을 내놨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강서구에 사는 대한민국 정착 4년차 탈북자분은 북한 여성들의 평균 키가 159가 맞다, 이렇게 되는 상반되는 그런 의견을 내놓았는데요. 그분은 증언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북한은 평균 키를 볼 때 지방과 평양이 서로 다르다. 평양은 지금까지도 주민들한테 쌀을 공급하고 학교에서는 콩 우유를 정상적으로 공급해 주기 때문에 아이들이 자랄 수 있는 성장기 영양분을 담은 얼마라도 보충을 해준다. 때문에 북한 평양에 거주하고 있는 고등중학교 학생들 키는 어른들 키하고 비슷하다. 하지만 지방 학생들은 평양 시민들에 비할 때 거의 5 내지 10cm의 차이가 난다. 때문에 이번 영국에서 분석한 북한 여성 평균 키는 북한 지방을 관할한 것이 아니라 평양에 중점을 두고 분석했을 때 정답으로 볼 수 있다. 참 이해하기가 힘든 대목인데요. 대한민국은 부산 여성의 평균 키와 서울 여성의 평균 키가 서로 다르지 않습니다. 평균 키면 평균적으로 똑같지만 북한은 평양과 지방의 차이가 이렇게 확연하게 드러내놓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평양만을 오직 독재 체제의 선전 도구로 이용하기 위해서 평양공화국을 유도하고 있는 김정은의 그런 김씨 부자의 잘못된 정치로 인해서 생긴 그런 키 차이라고 보시면 정답일 듯 싶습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참신한 뉴스로 찾아뵙는 대본 없는 주선화의 북한 뉴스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